감아코늘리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겉뜨기 13코를 뜨시고 덮어씌우기 첫 코 예쁘지 않은 거 대체했던 한 코까지 떠주십니다. 그러면 감아코 늘리기가 한 부분이 나오는데 이렇게 첫 부분이 늘어져 있습니다. 아까 덜 잡은 한 코를 잡아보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왼쪽 바늘로 실을 앞에서 뒤로 보냅니다. 왼쪽 바늘에 걸린 코를 오른쪽 바늘로 밑에서 위로 꽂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꽂으신 다음에 다시 왼쪽 바늘에 그대로 옮겨 놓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같은 방법으로 잡으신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감아코 늘리기를 떠주시고 다음 코도 떠주시고 그래서 남은 감아코 늘리기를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4코, 대체코까지 4코, 5코, 6코. 실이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실이 빠지지 않도록 잘 뜹니다. 7코, 8코, 9코, 10코, 11, 12, 12, 13, 13, 14코까지 떠주시고 남은 겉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10코까지 마저 뜨시면 이렇게 감아코 늘리기를 정리하시고 나면 첫 번째 코가 늘어지지 않고 감아코 늘리기도 늘어나지 않는 손잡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